안녕하세요. 당신의 소믈리에 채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소믈리에 나이프의 이 헬릭스를 교체하기 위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소믈리에 나이프는 여기 Code 38 이라고 하는 건데 보이나요? 이게 이제 티타늄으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사실 이걸 제가 사용하게 된 데에는 기존에는 샤또 라기올이라고 하는 제품을 사용했었었는데 그게 오래 쓰다 보니까 그 스크류, 그러니까 헬릭스라고 하는 부분이 부러지더라고요. 그렇게 부러진 게 거의 한 2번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나이프 비용이 싸지도 않은데 좀 다른 게 없을까 하다가 이 Code 38이라는 걸 알게 됐고, 티타늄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좀 강하고 또 이런 각각의 파츠들도 문제가 있을 경우 이제 교환할 수 있어서 이거를 이제 구매하게 됐죠. 꽤 오래 썼는데 이것도 계속 쓰다 보니까 결국은 여기 이 헬릭스 스크류 부분이 부러졌습니다. 아마 이 바디 같은 경우는 티타늄인데 제가 샀던 거는 이 헬릭스가 스테인레스 스틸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헬릭스도 티타늄으로 좀 바꿔보려고 주문을 넣었고요. 해외로 이 사이트에서 주문하고 받은 건 그렇게 오래 안 걸린 것 같아요. 제가 바보같이 통관부호로 안 보내가지고 그래서 좀 받는데 늦어졌고, 네, 받은 건 요렇습니다. 38. 그리고 이걸 열어보면 이렇게 교체할 수 있는 툴과 제가 주문한 헬릭스가 들어있어요. 참고로 이거 주문하실 때 팁이 하나 있는데, 이런 업장, 그러니까 업계 이런 데서 일하시는 분들은 따로 거기 등록하는 걸 하면 금액을 할인해 줍니다. 그 정도 저렴하게 구할 수 있고요. 아시다시피 한국 사람들은 설명서 안 보잖아요. 네. 그래서 그냥 저 분해해 보려고 하고요. 설명서도 찾아보니까 또 들어있지도 않더라고요. 일단은 요걸 이용해서 푸는 것 같아요. 느낌이. 야, 맞네요. 이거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풀어지네요. 일단 얘를 먼저 한번 풀어보고요. 얘를 풀으니까 안에 이렇게 스프링 같은 게 나오네요. 보이나요? 스프링? 이 스프링 같은 게 아마 이 헬릭스를 이렇게 펴고 접을 때 어느 정도 장력을 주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건 같이 붙어 있는 건가? 오케이. 그치. 안에, 깜짝이야. 네, 안에 요런 거 하나 들어있고. 자, 얘는 어떻게 뺄 수 있을까? 이걸 이용해서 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로는 전혀 돌릴 수가 없네요. 그냥 일자 들어가 있으면 될 것 같은데.
하면 될 것 같은데, 맞나? 사이즈가? 이렇게 딱 맞네. 자, 여기 이렇게 일자로 나사 선이 있거든요. 여기다가 나사 홈이 있어서 넣고 그냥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맞네요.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, 네, 돌아가면서 안 돌아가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더 세게 눌러야 되나? 이거 너무 깊지가 않은데? 이렇게 빼는 게 맞나? 잠깐만. 맞는데? 위에 건 되는데? 이거 되게 홈이 얕아가지고, 아, 얘는 안 되겠다. 얘는 너무 약할 것 같은데, 사이즈가 딱 맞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되네. 아하. 이런, 씨. 이게 너무 얕은데? 이상하네, 이상하네. 여기에는 왜 없어? 닦이는 것도 아니고. 다시 해보자. 이렇게 더 꽉 해야 되나? 이게 너무 얕은데? 나사를 이용해서 넣는 건 맞는데, 어디 보자. 그치, 겨우주 이런 형태. 아, 이게 모델이 다르구나. 아, 모델이 다르네. 모델이 달라. 이게 옛날에 일자였는데 이게 지금 나사가 바뀌었네요. 아, 저걸 빼는 게 관건일 것 같은데. 야, 이게 와, 이거 큰일 났네. 그러면 좀 더 힘을 받을 게 있을까? 없네. 이거는 지금 딱 맞는 것 같은데. 다시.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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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, 됐다. 아니, 이게, 와, 이제 풀리네요. 이게 제가 샀을 때는 여기가 약간 이렇게 일자 드라이버 같은 걸로 하게 돼 있었거든요. 일자로. 보이시죠? 근데 이게 지금은 아, 그죠. 반대로 하냐. 네, 이게 지금은 이렇게 별 모양으로 바뀌었습니다. 별 모양. 그냥 별 모양. 그래서 같이 온 도구도 어쩐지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치? 이게 딱 들어맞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아, 깜짝 놀랐네. 자, 그러면 헬릭스를 이렇게. 어? 기존 거랑 똑같은데? 아, 기존 것도 이게 티타늄이었나 보네요. 근데 이게 티타늄 같지가 않냐. 뭐 아무튼. 자, 그러면 조립은 분해 역순이니까 다시 얘를 넣고 좌우가 차이가 있다. 아, 이것도 좀 고려하시면 좋겠다. 오케이. 저 같은 경우는 와인 오픈할 때 솔로 나이프를 이런 방식으로 잡고 코르크라네. 이 헬릭스 끝을 이렇게 잡고 넣어 놓거든요. 그러니까 이 방향에 있으면 네, 제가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. 만약에 반대로 하게 되면 저한테는 안 맞죠. 자, 그러고가 아니라, 아, 근데 이거 길이가 좀 다른데? 아, 길이가 또 다르네.
이게 또 지금 보니까 자, 이게 기존에 있던 거, 이게 새로운 건데 보시면 길이가 다릅니다. 길이가 보이나요? 길이가 차이가? 네, 안 느껴지나? 보이나? 이렇게 딱 보면 길이가 달라요. 그래서 기존 게 더 짧으네요. 그런 것도 뭐 어쩔 수 없이 기존에 쓰던 거 다시 쓰면 되니까. 아무튼 다시 그럼 꽂아보겠습니다. 넣어서 잠깐만, 헬릭스 길이가 안 맞는 건 아니겠지? 아, 오케이, 맞네. 아, 깜짝이야. 자, 끝까지 돌려서 타이트하게 딱 조여주면 되고, 자, 그 다음에 헬릭스를 세운 상태에서 아까처럼 헬릭스를 좀 눌러줄 고리 같은 거를 넣고, 그렇죠. 그 다음에 스프링을 넣고, 마지막으로 이 위에 부분을 잠가주면은 이제 됩니다. 오케이, 완벽합니다. 자, 그러면 됐네요. 아이고, 지금 나이프가 없어서 얼마나 제가 힘들었던지. 느낌은 나쁘지 않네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다 된 것 같고요. 사실 제가 이거 처음에 영상 찍을 때 이런 교체를 많이 안 해봤을 것 같아서 영상을 이제 찍게 됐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Code38을 쓰고 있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파츠를 교체할 일이 있다 그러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, 여기까지 당신의 소믈리에 유어쏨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이 언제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네, 일단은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.